I've been hiding for so long. These feelings, they're not gone. Can I tell anyone? Afraid of what they'll say, so I push them away.
맛있다.
칼로리.
음.
근데 맛있는 거 너무 많다.
아니야, 이 시간에 칼로리 생각 안 해도 돼.
맛있는 거.
맛있어.
밤에 괜찮아요?
아, 그래?
다 그래도 종류별로.
알로 핑크색 너무 예쁘지 않아?
알로?
한번 보여줘봐 다음에.
핑크? 어, 이거 하고 봐봐.
지금 어.
나 갖고 올까?
나 깜짝 놀랐다니까?
그럼 언니 샷이 4개야.
응. 심지어 진짜 그거 셌잖아, 언니. 우리 집 거.
음.
그
대단한데, 언니?
아니 대단한 게 아니고 저기
언니 위가 왜 아픈지 알겠다, 야.
맞아, 커피 때문일 수도 있어. 아, 어, 엄청 길어.
그렇다고.
그래서 같이 사진 찍으면 내가 얼굴이 더 크니까 뭐 스트레스 받아, 뭐 진짜.
<laughs> 아이돌이라고. 얼굴이 그냥 잘 맞으신가?
야, 얼굴이 작아서 그런 거
얼굴
얼굴 작고.
아니야?
얼굴이 작아.
작아서 그래.
어.
응. 예뻐, 얼굴 형이.
어, 길쭉하니.
우리 엄마 아이돌 같이 생겼다고.
예쁜 얼굴.
아유, 진짜.
아니, 아트 클래스 같지? 얼굴이 아이돌 같다.
좀 안경 끼고 다시.
체격이 좋다. 어떻게 생각해?
부럽네.
근데 내가 캡컷의 어플을 안 샀잖아.
응.
그래서 앞에 preview 할 때 이렇게 워터마크가 찍힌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기 할 것 같아. preview 할 때만 찍히는 거야?
왜냐 그 부분만 내가 그 어플을 써서 만들거든.
아,
엄청 뽀용하게 나오는, 엄청 이쁘게 나오는 그 필터가 있대.
앱이 또 있어.
유료로 전환을 하면 그걸 쓸 수가 있대.
음,
나는 꼭 내가 뭔가 마음 먹고 하잖아? 근데 그런 거에 돈을 쓰면 그때부터 안 해.
그러면 하지 마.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자. 50명대.
<laughs> 그러면 공약 구독자 50명 되면 캡컷 어플 사주는 거야?
음, 음.
Do you have a dress foundation?
네. 지금 뭐야?
엄마, 근데 토핑은 레오가 넣어도 돼.
네. 알았어. 이거를 그리고 얘를 통으로 넣는 거지. 통으로 넣어.
뚜껑을 통째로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밀어 넣어주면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그다음에 아이스크림 세팅으로
이렇게 누르면
여기 케이크.
소리가 이렇게 나! 2 minutes.
반.
됐다. 그 다음에 믹싱 해야 되는데.
오케이, 이제 빼보세요.
토핑은 레오가 한다고 해서 레오가 일로 와줄 수 있어요?
알겠어, 엄마.
땅에 구멍을 내고 하고 옳지 다 붓고 그 다음에
다음에 마시멜로.
마시멜로,
마시멜로,
너.
넛.
넛, 피넛.
마시멜로.
잘했어요.
엄마, 이거 봐. 이거 같이 쏟아.
섞였다. Rocky Road가 만들어진 것 같아.
레니도 줘?
네니, 네니, 네니.
어떤가? 맛있어?
비슷하네.
우리 아가들 초식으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는 frozen yogurt. 자,
이게 여기 뜨거워.
뜨거워. 얘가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요아정 같은지 한번.
아빠 여기.
이거?
오빠.
아이스크림
어디.
맛있어? 어때요?
장식 다 하고 보여줘요, 엄마. 레오가 장식한 요아정 아이스크림.
아이스. 엄마.
딸기, 딸기.
여기다 꿀을 뿌려 먹어야겠다.
짜잔.
나중에.
아이스크림을 오래오래 먹으려면 오히려 우리가 만들어서 먹는 게 더 건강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 싶은 그런 맛?
그래서 잘 산 템이야, 못 산 템이야?
아니, 이거 내가 선물해줘서가 아니고 진짜 잘 산템 못 산템이야?
저라면 누텔라를 이용해서 누텔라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먹겠습니다.
더 진하게 더 넣어서?
더 진하게.
이렇게.
그러면은 요 그거에다가 시럽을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맛있어. 오, 맛있어. 맛있을 때 나 춤이에요. 아, 맛있어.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예은이 가위바위보.